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오늘 며칠이죠? 십삼 일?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이길 준비 끝!
끄.
다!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핫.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어, 은퇴하고 싶다.
아, 이번 안 죽었네. 아, 내가 죽었다. 내려와서.
모두 각오해. 이리 와.
라비 좋아.
맡겨줘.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라비도 꿀캐릭이라서.
아민, 준비됐어.
난 라, 저는 라비 너프된 걸 써본 적이 없어.
모두 보내버릴 거야.
아니, 버프, 너프 되기 전 걸 써본 적이 없어. 너프 되기 전에 존나 사기였다는데.
어쩔 수 없네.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라비를. 너프 전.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갈까?
갈까?
라비가 갈게.
라비가 갈게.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그치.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우리 홍민이가 내려올라나?
어, 은퇴하고 싶다.
내려왔는데, 얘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어, 좋다.
모두 각오해라.
아까 턴이 딱 되구나.
이길 준비 끝! 지켜낼 거야.
지켜낼 거야. 안 돼. 저리가. 좋다. 맞은데 행동 중간 돼. 안 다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안 늦었죠?
안 늦었죠.
당신이 누구시랍니다. 응?
야.
모두 보내버릴 거야.
어, 너 번에, 나 오늘, 오늘 심연들이 뭐뭐 못 깼더라? 칠십삼 층 못 깨고.
내 차례야!
나 심연들이 오늘 두 개 못 깬 것 같은데? 칠십삼 층 하나랑,
새로운 땅으로
아, 오십구 층 못 깼다.
지금이야! 물론이지!
깼나? 오십구 층? 각기병층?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어쩔 수 없네.
어, 그거 못 깼다. 그거 내가 기억나. 그거, 이거 운빨로 하시면 깰 수 있어요 하고, 어, 한 두 번, 네 번인가 도전하고 내가
불쌍. 금방 끝장내줄 거야. 갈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넘겼는데. 잠깐만, 오십구 층 기억나네요. 오십구 층 때, 네 번 하면은 네 번 정도 하고, 이거 운 좋으면 깰 수 있다고.
모두 각오해라.
깰 수 있는 건데 헤이스가 뒤졌어. 점사 맞아가지고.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헤이스인가? 누가 점사 맞아 뒤졌는데?
방해하지 마! 어, 은퇴하고 싶다. 이길 준비 끝!
아, 템이 좋으면 되는데.
모두 보내버릴
아, 템이 좋으면 깨는데, 솔직히 말하면 오성이잖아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에픽세븐 누가 꼬질렀다고? 너 왜 꼬질러?
근데 뭐 그 사람이 뭐 나쁜 짓 했으면 뭐 그렇게 됐겠죠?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증거가 있으니까.
아미, 준비됐어. 자,
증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네. 어머나.
뭔가 나쁜 뭐 나쁜 짓을 했었으면은 나 그러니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모두 각오해라.
일러 이게 이런 게 있잖아. 일러도 얘, 얘가 딱 찾아봤는데 나쁜 짓을 안 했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러면 안 잘렸겠지.
금방 끝장내줄 거야.
뭔가 나쁜 짓을 했으니까 누가 잃는 거에다가 나쁜 짓까지 포함돼서 그래서 잘렸겠죠 뭐.
뜻이랍니다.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모두 보내버릴 거야.
저는 다른 비제이들이 잘 되든 못 되든 상관이 없어가지고 저는 오직 I love 풍열랑님 뿐이라
이길 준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저는 비제이는 다 관심 없고 오직 I love 풍월량님 뿐이라 저는 오직 풍월량님 뿐이라서 다른 비제이가 잘 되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음, 은퇴하고 싶다.
못된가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다고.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나도 스마분들 좀 디스 좀 했는데 어, 욕은 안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미, 준비됐어.
했어요. 저는 이제 욕은 안 하고 뭐 컨텐 뭐 컨텐츠 부족하거나 또 뭐 아레나가 뭐 속도덱 땀이다, 너프 좀 많이 한다, 이 정도만 디스 한 건 인정합니다.
라이더 갈게. 모두 각오해라.
또 이 정도는 디스했거든요. 막 아직도 아레나가 무조건 속도덱이다.
도와줘. 안 늦었죠?
그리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컨텐츠가 참, 솔직히 컨텐츠 좀 부족해요. 에픽세븐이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컨텐츠 부족한 것도 있고
모두 보내버릴 거야. 금방 끝장내줄 거야.
자기들 기준이라서
어쩔 수 없네.
저도 좀 나쁜 말 많이 해서, 근데 저는 욕은 안 했어요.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면.
욕은 안 해서. 왜냐면은 게임 하는 유저들은 비제이들은 중립성을 유지해야 돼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비제이들은 중립성을 유지해야. 뭐냐면은 절대 회사를 까면 안 돼요. 물론 까도 되는데 어느 정도 까도 되긴 해요. 근데 웬만하면 하면 안 돼요. 왜냐면 풍월량님 말하기를, 풍월량님이 뭐라 했더라?
이길 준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재미없는 게임도 재밌게 방송하는 게 그게 비제이라고.
음,
제가 풍월량님이 모토라서 풍월량님 거의 뭐 내 생각은 뭐 무조건 풍월량님이 <laughs> 내 모토 풍월량님이라서 그래가지고 약간 좀 약간 좀
모두 보내버릴 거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편중된 것도 있어요, 시선이. 아무튼 확실한 거는 시청자한테 시비 걸면 안 되고, 시청자한테 시비 걸면 안 됩니다.
아미, 준비됐어.
최대 시청자는 내 손님, 왕 이렇게 대우해주고,
각오해라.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게임이 마음에, 게임이 뭐 불만 있고 그러면 하지 말라고 차라리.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풍알량님 그러던데. 뭐가 운영이 족같고 게임이 족같으면 그냥 하지 말아요. 풍알량님 그럽니다. 그냥 까지 말고 그 게임을 하지 말라고.
금방 끝장내줄 거야.
풍알량님 그런 식으로 말해.
다
게임을 하지 말라고.
모두 보내버릴 거야. 꿈을 베어내라.
이, 자기 이미지만 더 나빠진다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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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내 이미지만 나빠지거든. 회사 욕해서 뭐해 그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본인 이미지만 엄청 나빠집니다.
방해하지 마. 어, 은퇴하고 싶어. 생명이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래서 그러시면 안 돼요. 뭐 내가 이렇게 말해봤자 뭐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
안 될 거라서.
이길 준비 끝!
이제는 중립성, 중립성을 해야 돼요. 시청자도 까면 안 되고 게임, 게임을 디스해도 심각하게 하면 안 돼요. 보니까 다른 크리에이터가 신고한 거라고? 어떻게 알아요? 그 신고한 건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니 신고한 건지 어떻게 알아요?
같이 싸우죠.
도착. 어쩔 수 없네.
아니, 우연치 않게 돌다가 볼 수 있잖아 크리에이터가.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모두 각오해라.
라이브 방송 비추? 아 나도 비추 많은데?
이리 와. 맡겨줘. 아민 준비됐어.
잠깐만 여덟 개도 있어요. 심할 때. <laughs> 추천 한 이십 개인데 뭐 비추 여덟 개 막 그런 적도 많은데? 추천이 언제나 많아가지고 뭐 상관없습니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메일로 메일 다 보였다고? 마피아 너무 뭔가 좋긴 좋네요.
모두 보내버릴 거야.
좋죠? 메일로 보낸 내용 다 보여줬다고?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아니, 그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내가 꼬정님을 잘 몰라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자,
누군지 모르는데 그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신고를 해도 이 사람이 적정선을 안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넘었으면은 적정선을 안 넘었으면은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어, 은퇴하고 싶다.
에픽세븐 관리자들도 정-, 그 크리에이터 잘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문제도 조금 있다는 소리예요.
이길 준비
너무 물론 다른 크리에이터가 신고해서 그랬다 치는데 본인이 착실하게 하면은 뭐 문제가 없어요.
모두 각오해라. 도와줘. 안 늦었죠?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어딜 가든지 간에 제가 좀 약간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어딜 가든지 간에 자기만 잘하면 돼요.
라비가 갈게.
내가 프로게이머가 되려고, 제가 롤 프로게이머 되려고 했던, 아, 그걸 아실 거예요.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 아민 준비됐어.
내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롤 프로게이머 되려고 연습도 많이 하고 노력이 많은데 결국 자기만 잘하면 됩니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필요 없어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고? 아니, 정지 먹을 건 아니라고?
죠. 보내버릴 거야.
금방 끝장내줄 거야.
신고한 애가 더 웃긴 거라고?
부탁해.
알겠어.
어쩔 수 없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clears throat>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이길 준비?
근데 못 봤어 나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그런 거 볼 시간 어딨어.
방해하지 마!
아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영상 편집하고 올려야 되고 썸네일 꾸며야 되고, 어?
음, 각오해라.
그 다음에 에픽 좀 돌리다가 뭐 빨래 하거나 밥 차리거나 뭐 청소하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남의 비제 거 볼 시간이 어딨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내가 본다 해도 풍월량 거만 보지 뭐.
아니, 준비됐어. 자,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볼 시간이 어딨어요. 내, 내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지금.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내 인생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결혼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돈 벌면 여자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여자친구 사귀면 결혼도
금방 끝장내줄 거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해야 되고, 내 나이, 내, 내 나이 됐으니까.
도착.
뭐 수익도 일정하게 내야 되니까 열심히 일해야 되고. 그런 거 신경 쓸 틈이 없는데.
어쩔 수 없네. 생명이요.
아, 솔직히 말하면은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왜냐하면은
지금이야!
맡겨줘.
이 세상은
아민, 준비됐어.
진짜 웬만하면 자본주의 아니면 노력하고 잘하면 올라가게 되었어요. 방송이든 공부든 뭐 의사든 공무원이든 뭐 회사든 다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만 잘하면 돼. 필요 없어. 나만 잘하면 됩니다.
각오해라.
프로게이머든
음,
항상 필요 없어요. 남 친구에서 뭐해. 나만 잘하면 알아서 올라가.
준비됐어.
남은 신경 꺼야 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 없지.
그러니까 돈으로 어, 그러니까 자본 존나 많이 사람 있잖아요. 갑부분들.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그런 건 이제 힘든데 웬만하면은 내가 잘하면 올라가요. 필요 없어 그런 거.
이길 준비 끝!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같이 싸우죠.
물론이
아, 가능해요. 추천 가능합니다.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상관없어요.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
예약이 아까 한 분 있던가 없던가.
모두 보내버릴 거야. 아민, 준비됐어. 자,
아니 쉬운 거 할 필요가 없는데. 아니 어차피 본인이 잘하면 된다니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내가 잘하면 내 방송에 많이 오고, 그러니까 내가 웃기고 유익한 정보를 주게 방송을 잘하면 내 방송으로 자연스럽게 와요.
모두 각오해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자연스러운 거야. 내가 그래도 유튜브에서 수도리님 다음 이 등이잖아요.
어쩔 수 없네.
그러니까 유튜브 수도리님 다음 이 등인데, 동, 그러니까 뭐지? 뭐라 해야지? 동시 시청자 기준으로.
트위치는 지지고 동시 시청자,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하면 내가 이 등인데 그걸 확실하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나만 잘하면 돼. 필요 없어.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제 내가 잘하면 이제 뭐 수도리님도 이겼겠지. 근데 수도리님이 뭔가 영상 편집을 좀 더 잘하고 뭐 더 잘 말 잘하고 그런 게 있겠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방송 시간대가 좋다든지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음, 은퇴하고 싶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수도리님이 이제 나랑 같은 유튜브 채널이니까 트위치는 내가 모르겠고, 왜냐면 내가 트위치는 약간 서브 느낌이니까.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수도리님이 수도리님 뭐 영상 편집 나보다 더 잘하니까 영상 편집 더 잘하고 말빨이 나보다 좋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방해하지 마! 모두 보내버릴 거야.
결론은 자기가 잘하면 내 방송 보게 되어 있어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내 방송 보게 되어 있어요.
이길 준비?
필요 없어. 남이 신고하든 뭐하든 <laughs> 내가 잘하면 신고 당할 일도 없고, 내가 말 조심 잘하면 신고 당할 일도 없고. 없어.
모두 각오해라.
누가 신고했지 근데 그걸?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지금이야!
내가 알고 있는 트위, 내가 알고 있는 비제이들은 내가 아프리카를 잘 안 봐서, 왜냐면 내가 아프리카를 방송 안 하잖아요.
아민, 없네.
아프리카를 방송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인도한답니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트위치에서는 대용님, 트위치에서는 대용님, 유튜브에서는 수도리님밖에 모르는데 다른 사람 다 몰라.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리 와. 알겠어.
다른 사람 다 몰라.
금방 끝장내줄 거야.
유튜브는 트위치, 아니 트위치는 대용님. 대용님 너무 사건 크게 나가지고 크리에이터도 잘렸거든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대용님 너무 너무 심했어. 흑인 비하해가지고, 그러니까 외국인 비하를 하셔가지고 하면 안 되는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내가 한번 잘렸잖아요. 그 외에는 뭐, 뭐 잘 몰라요. 뭐 욕을 한 건지 뭔지 잘 몰라가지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모두 보내버릴 거야.
그런 거 신고해서 뭐예요.
이길 준비?
아니 그러니까 진짜 확실하게 나만 잘하면 올라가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진짜 웬만하면 자본주의 돈으로 깔아뭉개는 게 아니면 나만 잘하면 언젠가 최고가 됩니다.
어쩔 수 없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한 사람들도 많고, 나만 잘하면 돼. 남이 못하든 잘하든 상관없어요.
모두 각오해라.
아민, 준비됐어.
이거 먹어야 되나?
절대 질 수 없어.
돈 어그로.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나만 잘하면 돼 뭐. 다 스트림 방송에서 일이 화제가 되고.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까짓 거?
아니요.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생명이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깼다.
같이 싸우죠.
아, 잘하겠죠 뭐.
저
어이씨. 스벤 좋은데 왜 안 쓰냐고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왜 써 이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이거 왜 써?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어, 딜 개수가 똥이라서 그럴걸요? 잘가. 넌 이거 맞고 죽어 그냥.
어...
엄청 쉬운데? 어렵지가 않은데? <laughs> 어려운 게 없는데? <laughs> 이게 역시 캐릭은 뭐다? 캐릭은 애정이 아니라 그거다. 효능, 효율빨이다. 캐릭은 효율로 해야죠. 수술하고 하니까 뭐 어려운 게 없네. Good.